살이 좀 쪘으면 좋겠어. 내 마른 몸을 좋아.
아, 잘까?
야, 유채린, 너 또 핸드폰 하냐? 아, 이제 시험 얼마 안 남았는데 공부는 하나도 안 하고.
지금 하려고 했어. 시험 기간이라 피곤하단 말이야.
아, 맨날 말만. 도대체 언제 해? 너 그런 식으로 해서 뭐라도 될 수 있을 것 같아?
아니, 엄마는 왜 맨날 부정적이야? 내가 뭘 해도 안 된다고만 하잖아.
그래, 너 이대로 하면 아무것도 못해.
엄마는 뭘 하려고 해본 적이 있긴 해? 엄마도 그냥 꿈 포기한 거잖아. 아, 왜 이렇게 잔소리만 하는 거야? 난 적어도 엄마처럼 포기는 안 한다고. 어? 이게 뭐야? 와, 엄마 어릴 때 사진이네. 아, 이날은 왜 이렇게 우울했대? 아, 몰라. 잘. 여기가 어디지? 되게 옛날 같은데.
너 지금 어디라고? 나는 방금 나왔지. 아, 약 빼고 다 모였다고? 나는 빨리 가야겠네. 알겠어, 금방 갈게.
아, 저기 혹시 지금 몇 년도예요?
네? 지금 이천오 년이요.
엄마?
에? 엄마라고? 너 누군데?
아, 죄송해요. 사람 잘못 봤나 봐요.
아, 잠깐만. 할 거 없으면 나랑 같이 놀러 가자. 아, 처음 보는 얼굴인데 여기 처음이지? 어디서 왔어?
난 여기 구경하러 왔어. 엄, 아, 넌 여기서 뭐해?
나 친구 만나러 가고 있었어. 아, 그리고 나는 이지은이라고 해.
난 채린이야. 근데 너 스타일 진짜 독특하다. 빈티지 좋아해?
빈티지? 요즘 이거 완전 인기잖아. 너 어디서 왔는데 이런 것도 모르냐?
아, 미안.
우리 앞으로 종종 만날 것 같은데 친하게 지낼래?
그래?
허전했던 나의 빈 곳을 이젠 채워줬으니 아름다운 세상에서 많이 외로워하면 내 반쪽을 찾아 헤맨 건 모두 옛날 얘긴걸.
너는 꿈이 뭐야?
꿈? 사실 잘 모르겠어.
그렇구나. 나는 화가가 되고 싶어. 자유롭게 그림을 그리고 싶거든.
화가 진짜 대단하다. 부모님은 응원해 주셔?
사실 엄마 아빠는 안정적인 직업을 가지라고 하셔. 그래도 나는 꼭 화가가 되고 말 거야.
왜 안 오지? 늦을 사람이 아닌데. 지은아, 괜찮아? 표정이 많이 안 좋아.
아니야, 아무것도.
그러지 말고 얘기해봐. 털어놓는 게 도움이 될지도 모르잖아.
사실 엄마 아빠가 화가는 절대 안 된대. 현실적이지 않다고.
그래서 꿈을 포기하려고? 너 그림 그릴 때 얼마나 멋진데.
나도 포기하고 싶진 않아. 근데 아빠가 그러는데 화가로 성공하는 건 거의 불가능하대.
일로 와봐. 지은아, 그거 알아? 넌 그림 그릴 때 제일 멋지고 빛나. 그래서 난 너가 꿈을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
뭐 하는 거야?
그림 그리는 너 그려. 너가 그림 그릴 때 얼마나 빛나는지 알려주고 싶어서.
야야, 그게 뭐냐? 내가 그릴게.
그래, 솜씨 좀 보자.
그런가? 그림 그리는 게 제일 재밌긴 해.
핸드폰 줘봐. 사진 찍어줄게.
그래.
찍는다. 활짝 웃어. 하나, 둘, 셋. 아, 그래. 웃으니까 좋잖아. 난 그것도 모르고.
엄마, 나 줄 거 있어.
응? 뭔데?
이거 선물.
채린아, 네가 어떻게 이걸...
엄마도 꿈꾸던 게 있었잖아. 어제 그렇게 얘기해서 미안해.
엄마가 미안해. 채린이도 많이 노력하고 있을 텐데.
이제라도 엄마가 좋아하는 거 했으면 좋겠어. 내가 응원할게. 다신 포기하지 마.
고마워, 채린아. 너도 꿈을 향해 나아가. 엄마가 응원할게.
붉게 물든 노을 바라보면 슬픈 그대 얼굴 생각이 나. 고개 숙이네 눈물을 흘러 아무 말 할 수가 없지만 난 너를 사랑하네. 이 세상 나뿐이야. 소리쳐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그 세월 속에.